자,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. 오랜만에 디아블로4 소식으로 찾아뵙게 됐습니다. 자, 일단 간단하게 일단 딱 설명드리면은 디아블로4 서버슬램이라는 게 저번에는 일단 오픈 베타라는 이름으로 전부 우리들이 이제 참여를 해가지고 뭐 캐릭터 육성도 해보고 아샤바랑도 또 싸워보고, 예, 레벨도 25까지 올려보고 했었죠. 자, 이번에는 서버슬램이라는 이름으로 5월 13일부터 14일이라고 돼 있지만은 한국 시간 기준 5월 13일 오전 4시부터 5월 15일 오전 4시까지입니다. 예. 이제 누구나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. 구매를 하지 않으셔도. 예, 설치만 하셔가지고 참여를 다 가능한 점, 요점 유의해 주시면 좋겠고요. 그리고 뭐 서버슬램에서 해야 할 일 보시면은 간단합니다. 레벨은 일단 20까지 올릴 수 있고요. 뭐 그 이외에도 일단은 뭐 적은 죽일 수 있지만은 능력 포인트는 얻을 수 없다. 그리고 뭐 유니크 장비나 매혹적인 장비 이렇게 해놨는데 유니크 이제 장비 얻을 수는 있다, 뭐 이런 말이거든요. 그리고 획득 확률이 조정되어 가지고 이제 진짜 실제로 디아블로4 출시 버전에 적용될 실제 확률이 적용됐다. 오픈 베타 때는 개발진들이 말하기를 유니크 획득 확률을 엄청나게 올려놨다고 했었습니다. 아마 오픈 베타 때 그 드랍되던 유니크 그 숫자를 기대하시면은 아마 실망이 많이 되실 것 같습니다. 일단은 유니크가 그만큼 많이 안 떨어지게 조정이 되었다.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요. 자, 그리고 레벨 20을 달성하시고 나서 아샤바, 월드 보스죠. 아샤바를 이제 처치를 하면 이제 보상이 있습니다. 보상이 탈 것을 주는 게 아니라 탈 것을 이제 꾸밀 수 있는, 예, 이게 무슨 뭐 달입니까 뿔입니까? 예, 탈 거냐 말이 있는데 말에 꾸밀 수 있는 아이템을 준다. 탈 것 꾸미기 아이템이죠. 아샤바의 절규 탈 것 노획품 이라는 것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. 디아블로4만 구매하실 분들에 한해서 실제로 이제 본 서버가 오픈되고 나서 이제 전리품을 준다, 이런 얘기죠. 그리고 뭐 레벨 20을 달성하면은 이거는 뭐 전부 다 획득할 수 있으니까, 이거는 오픈 베타 때 25레벨을 달성을 하셨으면 뭐 이거는 뭐 일단 미리 들어와 있습니다. 한 번 더 기회를 주는 것 같네요. 레벨 20 달성. 서버 슬램이 일단은 13일이 되지 않아도 한국 시각 기준으로 일단 5월 11일 오전 4시부터 다운로드는 할 수 있다. 그죠? 다운로드 하시는 방법은 뭐 저번에 오픈 베타랑 똑같을 것 같아요.
여기 이제 배틀넷 가셔가지고 디아블로4 없으시면은 플러스 눌러 가셔가지고 디아블로4를 뭐 즐겨찾기 해주시고, 그리고 지금 오픈 여기 베타라고 돼 있는데 여기 아마 예, 서버 슬램이라고 나올 겁니다. 그러면 그거를 클릭하셔가지고 여기 이제 설치를 하시면 됩니다. 지금은 아직 설치할 수 없습니다. 베타라고 그대로 돼 있는데 이게 이제 설치가 되는 날짜가 5월 11일 오전 4시부터 가능하게 된다 이 말이죠. 그리고 뭐 딱히 여기 공개된 거는 별로 없습니다. 뭐 업그레이드를 하라 뭐 이렇게 나와 있고, 근데 실제적으로 이제 개발진들의 이제 피셜에 의하면 유니크 확률을 엄청나게 이제 그 뭐 낮춰진 거죠. 오픈 베타 때 이제 실제 게임에 적용될 그 드랍 확률로 조정된 거랑, 그리고 그 뭐야 패시브 노드 이런 거, 패시브 이런 그 노드들이 무궁무진합니다. 예, 저희 이제 오픈 베타 때 했던 게 아주 극히 진짜 한 10% 정도. 예, 디아블로4가 이제 100%가 있다면은 10% 정도를 보여줬다고 개발진들이 말을 했기 때문에 아직 90%를 맛을 못 봤습니다, 저희들이. 그죠? 그렇기 때문에 아주 기대가 되고요. 저도 디아블로4 서버가 열리면은 디아블로4 이제 본격적으로 할 생각이고요. 지금은 이제 POE라는 게임을 좀 하고 있는데 디아블로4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해가지고 지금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. 그것도 패시브 노드 이런 게 엄청나게 복잡하기 때문에 디아블로4도 아마 뭐 그 POE만큼은 아닐지라도 이제 POE 그 뭐야 패시브 노드들이 아주 다양하게 있지 않을까. 공부하는 셈 치고 지금 POE Path of Exile이죠. 무료로 즐기실 수 있습니다. 그거를 지금 하고 있는 상태고, 디아블로4가 나온다면 디아블로4로 본격적으로 달려볼 예정입니다. 제가 2, 3 방송을 했었기 때문에 디아블로4 또 배신을 할 수 없죠. 자, 이번 디아블로4 서버슬램 예, 정보 공유를 하는 영상 한번 찍어봤고요. 예, 여러분들도 5월 저기 13일부터죠. 예, 5월 13일. 근데 오전 4시부터면은 정상적인 생활을 하시는 분들이시라면은 이 시간에 거의 자고 계십니다. 그죠? 예, 자고 계십니다. 아마 접속하시게 되는 거는 일단 토요일 오전, 예, 한 7시, 8시부터 그때 이제 서버 상태가 이제 좋아야 되는데, 이게 이제 처음 오픈 베타 했을 때도 이제 대기열이 엄청나게 걸렸었죠. 그죠? 이번 서버 슬랩 때는 또 어떨지 그 부분도 한번 기대를 해 보시는 것도 좋을 듯 합니다. 자, 그럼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고요. 구독, 좋아요 잊지 마시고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